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지난 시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좀 더 핵심적으로 파산 절차의 지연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. 채권자 송달 문제가 있습니다. 채권자에 대한 송달이 불능되거나 지연되는 경우, 이 송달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최근에 어떤 정치적인 사건에 있어서도 법원에서 하는 걸 보셨으면 알 수 있습니다. 특별 송달, 집행관 송달도 많이 하죠. 이 파산 사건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채권자 처음에는 이제 채권자들의 문자로 서면으로 송달을 하고, 그 다음에 우편으로 송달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최후에는 이제 집행관 송달도 합니다. 그래서 채권자에 대한 송달이 불능되거나 지연되는 경우에 사건이 상당히 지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재산 발견 및 환가, 조사 과정에서 재산이 발견되어 환가 절차가 필요한 경우, 이미 있는 재산을 그대로 들어오는 경우는 드물고요. 이미 매각을 하거나 보험을 변경하거나 부동산 같은 건 이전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환가 절차는 결국은 최종적으로 부인소송이라든가 화해계약을 통해서 원상회복돼야 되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부인권 행사 및 소송. 부인권 행사로 소송이 장기화되는 경우는 2년, 3년, 4년 정도 걸리는 사건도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가장 오래된 사건이 2022년인데 22, 23, 24, 25 횟수로 4년째고 이제 만 3년이 돌파되는 사건이죠. 대부분 이제 부인권과 관련된 사건입니다. 파산 절차가 지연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채권자에 대한 송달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채권자의 주소가 불명확하거나 송달이 불능되는 경우 공고가능 결정을 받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사 과정에서 재산이 발견되어 환가 절차가 필요하거나 부인권 행사로 인한 소송이 장기화되는 경우에도 절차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내 사건이 여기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되면 좀 길어질 수 있구나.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신청 대리인과 잘 의논해서 사건의 어떤 방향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